이런 소액 캠페인을 통해서 오시는 구매하시는 손님들이 더욱더 복권에 대해서 건전한 생각을 가지게 되고 그런 건전한 인식이 더욱 확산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이 인터넷 불법 도박 스포츠를 스티커를 붙이게 되면서 주변에 하는 친구들에 대한 유혹을 견디고 그 친구들에게도 하지 말라는 권유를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청소년 불법 인터넷 도박 약속하겠습니다.
하지 않기 약속하겠습니다.
오늘 복권 건전문화 인식 확산을 위해서 복권 판매점과 학교 앞에서 캠페인을 진행을 했는데요. 이런 캠페인을 조금 더 널리 확산하고 조금 더 진행을 많이 해가지고 보다 건전한 복권 문화가 조금 더 확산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